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중국의 제로 코로나 방역 정책 등 대내외 변수로 환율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환율 혼돈의 중심에는 기축통화인 미국의 달러가 있는데요. 미국의 금리 인상과 금융시장의 불안으로 안전자산인 달러의 매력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원화 가치는 올 초에 비해 팔 퍼센트 이상 낮아진 상황이죠. 원달러 환율이 널뛰기 할 때면 환차익을 노리는 다양한 환테크 방법이 주목받곤 하는데요. 환테크를 하다 보면 살펴보아야 할 것들이 많지만 일반인들이 쉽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쉽게 해결해주고 있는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국내 최초로 환테크 플랫폼을 오픈한 스위치원입니다. 스위치원의 메인 서비스는 온라인 외환 거래입니다. 현재 거래할 수 있는 외환은 달러와 엔화 두 가지인데도 일 년 만에 빠르게 성장했는데요. 최근 환율 변동폭이 큰데다 엔저 현상이 계속되면서 환테크가 새로운 투자 수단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환전 우대 백 퍼센트를 내세운 비대면 환전 서비스로 수수료 역시 작은 점도 빠른 성장에 한몫했다고 하는데요. 출시 당시 수수료 제로로 눈길을 끌었고 현재는 업계 최저 수수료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외환 서비스들이 여행과 해외 송금에 집중한 것과는 달리 투자용 환전 서비스에 초점을 맞춰 시장에서 긍정적 반응을 얻은 스위치원은 최근 대교 인베스트먼트와 인포뱅크로부터 십칠억 원 규모의 프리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전국 자동차 누적 등록 대수는 이천오백오십만 삼천 대라고 합니다. 인구 일 인당 자동차 보유 대수는 영 점 오 대 정도로 둘 중에 한 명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자동차 수가 늘어나면서 주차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해결 방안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스마트 주차 로봇 시스템으로 투자를 받은 스타트업이 한 곳 있습니다. 바로 위치 인식 기반 물류 주차 로봇 개발 기업 마로로보테크인데요. 이천십구 년엔 국내 최초로 주차 로봇 나르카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나르카는 좁은 면적의 차를 위로 쌓는 기계식 주차장을 대체할 수 있다고 하죠. 안전 문제도 해결했으며 주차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승용차를 주차장 입구에 세우고 차량 정보를 입력하면 나르카가 비어있는 공간으로 차량 운반대와 승용차를 옮겨 주차해줍니다. 바닥에 큐알코드를 인식해 이동 경로를 찾고 바둑판처럼 나란히 주차하는 방식이죠. 이를 통해 기존 주차장 대비 주차면 삼십 퍼센트 이상의 효율로 주차난 해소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접촉사고, 문콕 등 사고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도난 방지나 공회전 방지, 그리고 저렴한 비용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마로로보테크는 지게차 필요 없이 물품 운송이 가능한 포크리프트형 물류 로봇과 택배 소포를 일괄 하차시키는 tipper 시스템 로봇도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알바트로스 인베스트먼트, 선보엔젤 파트너스로부터 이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식당 사장님들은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나서도 오늘 얼마나 벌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출은 알 수 있죠. 테이블이 얼마나 찼는지도 감으로 알 수 있는데요. 문제는 번 돈과 나간 돈을 계산해서 얼마나 수익이 남았는지를 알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카드 결제가 대부분이라서 현금을 세며 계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여덟 개에 달하는 카드사들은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정산일이 늦고 그나마도 제각각인데요. 직원 급여날이나 임대료 납부 날이 겹치면 현금은 쏙 빠지지만 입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루 벌며 하루 먹고 사는 자영업자들에게는 너무나 아픈 페인 포인트이죠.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서비스를 만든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자영업자를 위한 현금 출납 서비스 캐시노트의 운영사 한국신용데이터입니다. 매출과 지출만 입력하면 하루벌이가 딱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노동이 얼마짜리인지 직관적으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사스라고 불리는 서비스인 것이죠. 캐시노트는 카카오톡에서 받은 링크를 통해서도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소상공인의 사업 운영에 꼭 필요한 세무, 브랜딩, 마케팅, 정책 및 정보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만든 핵심 노하우를 제공하는 사장님 일일구, 익명성을 바탕으로 사장님들 간 의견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캐시노트 사장님 토크, 그리고 포스기기만 아니라 스마트폰 앱에서도 지금 결제한 손님이 단골 손님인지 여부를 즉시 확인할 수 있는 단골 손님 관리 서비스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캐시노트를 쓰는 사업장은 백삼십만 곳이라고 하며 지난해 시월 기업가치 일조 천억 원을 인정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모건스탠리로부터 천억 원 규모의 시리즈 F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